늘 양세찬이 먼저 나오더라.
왜냐면 또 애가 설치는 걸 좋아해서 그래. 말이 끝나니까 무섭게. 그런 걸 좋아해요.
아.
야, 너는 그 정도면 화장실 가야 돼, 화장실. 야, 무슨. 세찬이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지.
물 마셔봐. 세찬아, 물 마셔봐. 양세찬.
세찬아.
야, 물 마셔봐.
세찬아.
아, 저 꼴보기 싫네, 저거.
세찬아, 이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여기 한번 꾹 한번 눌러봐봐. 아, 눌러봐. 쭉 한번. 이 정도야?
아, 아니다.
아니야.
양세찬님 아닙니다. 탈락!
야, 세찬이.
아, 쟤면은 진짜 열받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네, 아니에요.
아, 맞아. 얘 맞아. 그치? 진짜니까 웃지, 얘네.
하나, 둘, 셋.
양세찬. 맞지?
맞아, 맞아. 100%야.
진짜니까 웃는 거야.
진짜, 맞다, 맞다.
진짜니까 웃기지.
자, 하나, 둘, 하면 일어나.
맞다. 아, 영지야. 아, 영지야.
아, 짜증나.
근데 같은 팀인데도 너무 얄미워.
얄미워.
야, 쟤 또 가까이 다
왜 저래? 아니, 이게 심장 뛰게 하냐고.
갑자기 심장이 뛰는데요?
갑자기 심장이 뛰어?
이런 거. 예.
오케이. 자기 나이
거울을 왜? 야, 거울을 왜 봐? 야, 거울을 왜 봐?
키스. 뽀뽀하는 게임이에요? 뽀뽀를 해요,
아니, 뭐 상관없잖아요.
아, 그쵸.
상관없잖아요.
아, 너무 웃겨, 얘.
너무 어려워.
나 자기 날달걀 넣을게요.
아, 너무 어려워.
자기?
자기 날달걀 넣기.
근데 이 종국이는 로맨스를 그냥 다 좋아하고 나는 이 둘은 별로예요. 나 취향이 있어.
이걸 왜 봐?
느끼해. 역시. 아, 소민이 정말. 예.
전투력이 좋아.
아, 잘해, 잘해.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무리지 마기 7.
무리지 맞기, 무리지 맞기, 무리지 맞기, 무리지 맞기, 무리지 맞기, 무리지 맞기, 무리지 맞기.
좋아, 좋아.
자기 날달걀 먹기 6.
자.
자기 날달걀 먹기 6.
자.
아니, 박자감이 안 좋아도 너가 두 개를 쳤어야지.
자기를 너무 똑똑똑 하니까 내가 당황했잖아.
아니면 자기 날달걀만 해. 자기
자기 빼.
그럼 자기 날달걀로 바꿔줄게.
자기 날달걀?
자기 날달걀.
자기 날달걀?
어, 뭐야?
자기 날달걀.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벌칙이 좋아.
왜?
그거 아파요.
해야지, 해야지. 어떤 어?
아파요. 아, 너무 속삭였어요.
아니, 바람 느낌 없어요. 아, 진짜.
무리지 맞게 7곱. 무리지 맞게 7곱. 무리지 맞게 7곱.
7곱 튀게서야. 7곱 튀게서. 7곱. 8곱.
막 뭐가 떠다녀. 농담이 아니라 정말 뭐가 떠다녀. 뭐가 떠다녀.
그게 때라는 거야.
아우 씨. 아!
여기 뭐야? 야, 근데 이게 부부의 모습이다.
아, 되게 거북해.
됐어요.
아, 되게 거북해.
아우, 야.
아, 되게 거북해.
아우, 야.
이거 어떡하냐.
어우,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 아유유유유.
들어봐.
야, 근데 새해 이렇게 해주니까 소민아 고맙다. 동기가 또 발도 닦아주고. 나 너 닦아줄게, 소민아.
아, 난 괜찮아.
닦아줄게.
아니야, 난 괜찮아, 진짜. 어우.
야, 어떡해.
야, 소민아. 야, 야, 이거, 아유.
자, 웃으면서 해주세요, 웃으면서.
야.
오, 손이 이상해. 뻣뻣해, 진짜로. 괜찮은 건가? 왜 이러지? 만져볼래? 진짜 이상해.
와, 근데 이거 되게 신기하게 열이 오르네. 어?
흥분했대.
너가 네가 느낀 거야, 느낀 거야.
그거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
느꼈어, 그지? 뭔가.
아니, 근데 이거 발냄새 찾아내요, 빨리. 발냄새 나 아니니까 발냄새 찾아내, 빨리. 나
아니야.
지훈 누나, 이거 지훈 누나.
나 아니야.
지훈 누나 저번 주에 진짜 났어.
야, 다 같이 보필이가 맡아보라 그래, 그럼 공정하게.
아니야. 나 저번 주도 아니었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보필이가
아니야! 아, 발냄새. 아니야! 아, 발냄새.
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봐. 아, 이거. 야, 너 일로 와. 아, 이거.
이 새끼. 나 지가 방구 냄새 나니까.
언니.
나 지가 방구 냄새 나니까.
야, 너잖아.
어쩐지 시큼한 냄새가 제 주위를 맴돌더라고요. 이게 자꾸 어디 오라.
너는 야,
요렇게 올라오는 거였네. 아, 죄송합니다.
야, 발을 안 닦어.
발 좀 닦어.
별로 안 아프죠?
그건 딴데.
전에 참으셨어요.
네, 들어오세요.
이거 팔 뻗으시고.
피라고.
다리 펴야지.
아, 전 이러고 받고 싶은데.
더 아파요.
아, 더 아파요. 할게요.
예. 최대한 안 아픈 자세로 가르쳐 드리는 건데.
근데 여기 참을 수도 있어.
이미 와. 이게 누르기만 해도.
예, 가요. 준비 시작.
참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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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는다.
우와, 지금 야 진짜 한무 선생님 같아. 이거 참네.
선생님, 종아리로 한번 가.
성공.
와, 종아리 한번 가. 잡았어. 왜요? 종아리 왜요? 종아리요. 아니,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요. 아니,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요. 거기 죽어요. 거기 죽어요. 아! 죽어요. 거기 죽어요. 죽어요. 아, 죽어요. 아, 죽어. 나 죽어. 나 죽었어. 죽었어. 와, 죽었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팠어요. 깜짝이야.
풋살이랑 풋사랑은 안 될까요?
야, 나 풋살해야 돼. 무슨 풋살. 야, 나 풋살해야 돼. 무슨 풋사랑이야. 나 지금 풋살 지금 바빠요, 이 사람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화가 나는 거예요. 저는 이제 뭐 어쨌든 관심이 없는데 왜 저를 좋아하지 않을까요?
야, 널 다 좋아해야 되니?
뭔 소리야, 그게. 질문이 이상하잖아. 관심이 없는데 내가 널 왜 좋아해?
조심해.
제가 이 정도 약간 이렇게 뭔가
저주 내려.
야, 얘 오기가 생긴 것 같아, 너.
그러니까 오기가 생기는 거죠.
그지? 왜 안 넘어올까?
사랑에 빠지지 않는지. 그러니까 나는 받아줄 건 아니지만 왜 사랑에 빠지지 않는지.
왜 자존심이지? 받아줄 거 아닌데 왜 얘기하는
이상한 거 아니야? 사랑을 주지 않는데 빠져야 돼?
근데 세찬 씨는 어린 여자를 좋아해요. 네, 일단은.
맞아. 야, 어휴.
어린 여자를 좋아하고.
대단하시네.
맞아. 동갑은 싫어하시는구나.
맞아. 실제로 정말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저렇게 장난 못 쳐요. 예. 지금 막 되게 장난치고 하는데 진짜 좋아하는 여자 있으면은 되게 긴장하는 스타일이에요.
와, 어린 여자에서 충격 먹었다. 와.
지금 이제는 개그맨이잖아요.
네.
개그맨인데 정극 쪽에서도 연락이 와요.
연기 진짜 잘해요.
정극이요?
네, 정극. 배우 쪽으로도 드라마, 뭐 영화 이쪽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캐스팅 제안이
야, 영화 해라. 세찬아, 영화 해라.
그래서 준비를 해놔야 돼요.
어울려.
해 나라고요?
네, 준비.
연기 배워야지.
연기 연습. 더 잘할 수 있게.
지금 우는 연기 한번 해봐.
그럼
우는 연기, 우는 연기. 갑자기 웃어, 갑자기 웃어, 갑자기 웃어, 갑자기 웃어, 갑자기 웃어, 갑자기 웃어, 갑자기 웃으라고.
웃어, 웃어, 웃어.
웃는데 슬퍼.
웃는데 썼어.
저주, 저주, 저주.
잘해.
아, 이런 걸로.
아, 그리고 지금 혹시 누구랑 살고 있죠?
저 이제 혼자 살아요. 형이랑 살다가 이사 가가지고.
네.
너 어디로 갔니?
용산으로 이사 갔거든요.
어? 너 왜 말 안 했어 나한테?
야, 바로 옆에 사네.
아, 진짜야?
야, 바로 옆에 살아.
아니 이제 수요일 날 이사해가지고 지난주
아, 그래 맞아. 얘 수요일 날 이사했어.
지난주 수요일 날.
말을 안 했어?
이사해가지고 축구 못 나갔거든, 그지?
아니 왜 이사 온다고 말을 안 했냐고.
저쪽으로 안 봐, 아예 안 봐.
야!
저 되게 잘하셨어요.
소민이랑은 가능성이 없겠죠?
없어, 없어.
큰 가능. 소민 씨는 좀 마음이 있어요, 사실은.
저요?
예.
어?
저 없는데?
예, 마음이 좀 있는데.
없는 척 하는 것 같은데, 너.
지금 여기 세찬 씨가 예, 마음속에 지금 다른 여자가 들어와 있어요.
너 그 누구야? 누구야? 야, 내가 용산 사냐?
야, 너 없대네.
야, 내가 용산 사냐? 내가 용산 사냐고.
아, 다른 여자 아내 몸이 있구나.
용산으로 갔구나. 얘기하는 거 히트긴 하다.
말을 안
산업.
나 산업.
이거 안 한 것 같은데.
산업 제조라. 우리도 안
산업 아까 살짝 했지, 살짝. 우동생 아는데 지금 우동생.
야, 세찬이 알아?
지금 알지 않아?
알아?
까먹었어. 뭐야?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죠. 야!
땡! 자,
어우야! 어우야, 그거 뭐야?
중전?
야, 중전마마냐?
중화 아니야?
야, 중전마마냐?
중화 세찬이 저.
아유, 시켜!
중화 세찬이 저.
아유, 시켜!
중화.
중화. 아는 척을 하지 말지.
중화 아니었어?
중화.
아, 중화. 형, 내가 중국집 말을 거기까지. 내가 중국집 중화.
야, 네가 중국집만 얘기하는
볼파가 셰익스피어.
볼프가 내.
야, 얘가 뒤에서 한 얘기 아니야! 웃기려고 한 건데. 볼빨간은 뭐야?
볼빨간 셰익스피어. 볼빨간.
형, 나야, 나. 유리구두.
유리구두.
그거 누가 신어? 동화, 동화.
유리구두.
동화. 여자.
백설공주.
어?
백설공주. 백설공주.
아니. 야, 똥멍청이야, 봐. 백설공주는 일곱 난장이고.
아! 사과지.
어. 사과 누구야?
사과.
사과 누구야?
사과.
사과.
백설공주.
사과.
사과 백설공주.
사과. 사과를 먹고 이렇게 잠드는 거.
일곱 난장이.
아니, 사과를 먹고.
사과 먹고.
그다음 잠들었어.
와, 얘가
유리구두 신고.
맞아,
그게 누구야? 그거 유리구두 신고 누구야?
백설공주.
아니! 유리구두.
아니야. 사과. 사과 먹고.
네 글자.
네 글자 백설공주.
아니!
사과.
유리구두.
유리구두.
어, 유리구두 신고.
유리구두 신고.
사과.
사과 먹죠.
누구야? 백설공주 맞잖아.
아니, 다른 공주.
신데렐라가 사과를 왜 먹어?
신데렐라 사과를 왜 먹어?
봐봐. 야, 사과 먹는 거 백설공주 맞잖아.
야, 너도 애초에 유리구두는 신데렐라지. 유리구두.
아, 유리구두 지금 사과 먹잖아.
야, 형 맞지? 그래, 유리구두.
야, 너 유리구두 똑같냐?
아닌가? 아니야?
신데렐라는 12시가 되면은 호박마차로 변하지.
집에 가지, 신데렐라.
근데 난 형한테 알아듣게 설명했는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섬 중 하나인 울릉도와 독도 사이의 거리는 얼마일까요?
여기 있다. 여기 이 페이지야, 이 페이지야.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이게 뭐야?
서마라 새들의 고향. 그러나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누겨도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아니 노래 가사에도 다 나온 거를. 전우남 까 뭐야? 이완용도 아닌데 이완용. 이완용이라니요.
야.
이완용이라니요. 아니 잠깐만, 야. 아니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야. 야, 이완 양씨야 이 사람아.
이완용이야?
이완용이야?
매국노 새끼야. 일로 와.
자, 저 수염 뗐습니다. 이 더러운 이완용.
이완용.
이런 재수없게. 자, 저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오케이.
좋아. 야, 끼워.
자, 파 이제 갈게요.
하실게요, 제파.
네. 파 이제 갈게요.
하실게요, 제파.
네.
저 코빅에서도 이렇게 안 해요. 야, 나 코빅에서도 이렇게 안 해요.
야, 너 뭐야?
이거는 오케이.
너 뭐야? 왕자 같네, 왕자.
와, 이거
왕관 같아, 저거.
이거 아닌데.
진짜 멋있어.
이거 아닌데, 진심.
멋있는데?
아니, 진짜 이거
봐봐.
아, 화분도 세찬이가 코빅에서도 이런 분장은 안 해봤대.
화분에 또 들어가요?
저기 퇴계 이황 선생님. 퇴계 이황 선생님. 할머니.
할머니라니요. 할머니. 이게 힙한 거, 힙한 거.
무미 할머, 무미 할머.
그거 할머니 가발하고 똑같네.
Ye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좋다, 좋아.
오케이.
수상자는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SBS 연예대상 최우수상 양세찬 씨!
와, 축하드립니다.
양세찬 씨. 따스히 감싸준 너를.
제가 런닝맨 이제 5년 조금 넘는데요. 이제 제가 4년 넘게, 지금도 물론 잘하진 않지만 4년 넘게 너무 헤매고 속으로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기죽지 말라고 끝까지 응원을 해준 우리 런닝맨 우리 식구들, 우리 석진이 형, 그리고 종국이 형, 하하 형, 지효 누나, 그리고 소민이, 지금 집에 있는 재석이 형. 내년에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양세찬 씨의 최우수상 버라이어티 축하합니다.